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여기는 전용복의 좋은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로마 이야기 중에서 어, 로마의 노예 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에, 우리는 노예라 할 때에 주로 미국에서 해방되기 전 흑인 노예들이 농장에서 혹독한 노동을 하고 짐승처럼 취급되고 사고 팔린 사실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나 로마의 노예는 그러한 모습과는 아주 다릅니다. 주전 일 세기의 로마 인구는 이천만 명 정도였고 노예는 삼백만 명 정도였습니다. 그 노예들은 여러 계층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먼저 교사들이 있습니다. 그리스어나 웅변술을 양갓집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가정교사로서 주로 그리스인들이었습니다. 로마 시대의 주택이나 나폴리 근교의 별장 값과 그들의 값이 비슷했습니다. 그 다음에 숙련 기술자들이 있습니다. 건축, 조각, 회화, 모자이크 같은 조형예술을 하는 자들로서 큰 대우를 받았습니다. 상급 기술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교역에 종사하고 또 농장 경영을 하거나 주인의 비서 역할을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키케로의 저작집을 편집한 자는 그의 노예 비서였습니다. 또 일반 기술자들이 있습니다. 가게 지배인, 장인, 예능인, 검투사 등입니다. 어, 그리고 춤이나 음악, 연극 기능을 가진 여자 노예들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가사노동에 종사하는 남녀 노예들이 있는데 그들은 요리사, 집사, 유모 등의 일을 했고 상당히 값이 높았습니다. 비숙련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농장이나 광산에서 일하는 노예들로서 그들은 가족처럼 대우를 받았습니다. 아동 노예도 있습니다. 노예의 자녀로 태어난 자들인 것입니다. 가장 비싼 노예와 가장 값싼 노예의 가격 차이는 백 대 일이나 되었습니다.
로마 사회에서 노예는 비록 종이지만 한 식구처럼 대우를 받았습니다. 위에서 말한 것처럼 다양한 계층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공동전선을 펼 정도로 연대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노예들은 비록 신분은 노예이나 현대 사회에 중요하고 인기 있는 직종은 거의 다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상 로마 사회를 떠받드는 기둥 역할을 하였습니다. 아, 그리고 충성스러운 노예는 마지막까지 주인과 운명을 같이 하였습니다. 더욱 특이한 것은 노예도 해방노예가 되고 로마 시민도 될 수가 있었습니다. 로마 사회에서 해방노예가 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해방노예가 되면 약간의 재산과 아들이 있으면 투표권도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재산이 없는 자라도 자식대가 되면 완전한 로마 시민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에, 그러나 노예는 역시 주인의 소유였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스스로 결정할 권리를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들에게는 병역, 세금 등의 로마 시민이 갖는 의무가 부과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상당한 대우를 받은 로마의, 로마의 노예들은 반란을 일으킨 일이 거의 없습니다. 이탈리아 반도 안에서 일어난 반란은 주전 칠십삼 년에 있었던 스파르타쿠스 반란이 유일한 것입니다. 그 반란은 칠십삼 명의 검투사들이 일으킨 반란입니다. 그것은 소설로 되었고 영화로도 제작되었습니다. 바울은 당대의 노예 제도의 폐지를 주장하지 않고 주인과 노예 간의 도덕을 고조하였습니다. 성경은 인간 세상의 시대에 따른 제도를 인정합니다. 아울러 모든 당사자는 사랑으로 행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고대 로마의 노예 제도는 성경 말씀에 상당히 가깝습니다. 그러나 미국이나 근대 사회의 노예 제도는 성경 말씀과 너무도 거리가 먼 악한 측면이 강합니다. 오늘날의 노사 제도는 성경 말씀의 교훈을 따를 때에 그 문제가 풀리고 평화가 올 수가 있습니다.